That we can go to picnic.
아, the weather was so good we, that we can go to picnic. 아, 아, 이럴 때 쓰는 거구나. 어, 선생님, 얘가 주어 아닌가요?
네, we가 주어.
네.
can이 조동사.
아, 이거 조동사. 네.
Go to picnic이, go to the picnic이 목적어.
아, go to picnic이 목적어요?
네, 아니.
어, 선생님, 이거 다, 다 있는 거 아닌가요?
음, 네. 그러면 접속사 대신데.
아, 그럼 관계대명사 아니에요? 접속사예요?
네.
아.
안녕하세요. 건강한학습연구소 구독자 여러분, 꼴찌에서 두 달 만에 일 등한 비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업 영상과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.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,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.